창세기 34장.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시작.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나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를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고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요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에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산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아멘. 아, 진짜 야곱은 야곱처럼 성경에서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복을 위해서 정말 자기 아버지와 자기 형도 속이고 할 정도로 이렇게 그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굉장한 집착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죠. 그리고 참 많은 여러 복을 주시고 여러 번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자들까지 앞서 보내서 그를 지켜주시고 그 참 자기를 죽이려고 오는 형, 그 쌍둥이 형 에서 400명의 장정들을 몰고 왔는데 그 형하고도 화해하고 정말 참 잘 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또 좀 드라마가 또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는데, 아니 왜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납니까? 자기 그 딸 레아가 낳은 딸 일곱 번째 레아의 자식이죠. 레아가 여섯을 아들을 낳고 일곱 번째 그 딸을 낳게 했는데, 이 아이가 동네에 이렇게 간 거예요. 딸들 거기에 그 당시에 그 가나안 땅의 그 여인들은 치장이 굉장히 화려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여자애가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아, 저 무슨 옷을 입고 무슨 화장을 하고 뭐 어떻게 뭘 먹고 그게 궁금한 거예요. 아무 뜻 없이 이렇게 좀 호기심 때문에 그 땅을 갔는데 거기 추장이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가지고 욕을 보게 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참 그 딸을 디나를 사랑했다는 거죠. 예, 굉장히 그를 사랑해서 말로 위로를 하고 이제 그 아버지 하몰에게 이제 부탁을 해서 이제 야곱을 만나서 이 딸을 달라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 야곱은 그 소식을 듣고 아들들이 이제 없으니까 잠잠히 기다렸어요. 잠잠히 기다렸다가 아들이 이제 돌아와서 그 소식을 들었겠죠. 그때 이제 이 아들들은 그냥 얼마나 분통하고 그 진짜 그 미움이 가득 찼겠습니까? 자기 정말 누이를 그렇게 욕보인 그 땅 사람들을 정말 미워해서 죽이기까지 이제 미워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저들을 속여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3일째 할례를 받고 그 3일째 그 모든 남자를 다 죽이고 칼로, 그것도 시몬과 레위, 그 레아가 낳은 그 여섯 아들 중에서 둘째와 셋째입니다. 첫째 루벤은 이름이 나오질 않아요. 루벤은 항상 그렇게 이런 일에 involve를 하지 않고 그런 아들이었는데, 이 둘째, 셋째가 굉장히 잔인하게 모든 사람을 다 칼로 죽였습니다, 여러분. 야, 그 성읍 모든 남자를 칼로 죽였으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형제들은 그 시체가 깔려 있는 그 성읍에 들어가서 노략질을 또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의 그 목적은 왜 그랬느냐? 동기는 뭐냐? 자기 누이를 더럽혔다는 거예요. 물론 정말 기가 막힌 일을 당했지만은 도가 넘는 것이었죠. 네, 도가 좀 넘었어요. 오늘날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다 죽이지는 않잖아요. 예, 몰살, 3대를 다 몰살하거나 그러지는 않잖아요. 물론 뭘로 그거를 갚겠습니까? 뭘로 그거를 여러분 갚을 수 있다고 하겠습니까? 세상에 뭘 줘도 그 당한 일은 그거는 어떻게 풀 수가 없는 일입니다, 사실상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사람들을 몰살하고 다 빼앗고 또 모든 사람의 자녀들, 아내들을 종으로 만들고 이런 일것들은 정말 도가 조금 많이 넘는데, 나중에 이제 율법에서도 이제 나오지만은 율법에서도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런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그 법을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시지만은 이 당시에는 율법이 없었어요. 자기네들이 막 법처럼 이렇게 행했던 건데 이 일로 야곱이 굉장히 근심하게 됐죠. 왜 너희들은 왜 그런 일을 해서 이렇게 악취가 나게 하느냐 이거죠. 그 동네 사람들, 그 주위의 사람들이 그 야곱과 그 가족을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겠냐 이거죠. 자기는 화평하게 살라고 이렇게 노년에 이렇게 했는데 그 아들들이 완전히 자기의 계획을 숲으로 돌아가게 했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 적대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야곱이 잠잠했다는 거. 야곱이 잠잠했다. 잠잠한 거는 글쎄, 잘한 면도 있지만은 제 생각에는 좀 그 아들들을 기다렸다는 게 아들들한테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미뤄뒀다는 것도 되죠. 아직까지도 아버지는 그 집안의 가장이었는데 야곱은 그 아이들이 이제 크면서 그 아들들이 목축을 하고 이제 모든 재산 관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뒷전에 이제 슬슬 빠지기 시작했겠죠. retire 해야 되죠. 지금 나이가 벌써 90이 넘었는데 이제 retire 하는 나이도 됐고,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 영향력이 있었는데도 그가 잠잠히 있었다. 그 아들들에게 맡기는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때 이제 미리 아들들이 오기 전에 만약 아버지와 또 그 하몰과 세겜과 이렇게 어떤 그 서로 화해와 어떤 뭐 결정을 하고, 예를 들어서 디나를 그렇게 사랑하니까 세겜이 보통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은 그냥 그런 욕보게 하고 그 다음에 도망가거나 뭐 이제 싫어하거나 그럴 텐데, 이 세겜은 정말 이 디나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주겠다는 그런 각오로 이렇게 사랑했는데, 물론 잘못했죠. 이거 뭐 용서받지 못할 건데, 그들이 그 야곱에게 먼저 와가지고 그 빨리 이 문제를 해결했어야 되는데, 또 야곱도 빨리 이 문제를 해결했어야 되는 건데, 이 미뤘다는 것이죠. 예. 물론 이제 혼자 결정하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게 하몰과 이 세겜이 한 가지 안 한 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계속 보지만은 그 제의를 하잖아요. 우리 같이 통합하자. 같이 합쳐가지고 우리 한 민족을 이루고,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고 우리의 아들도 너에게 주고 우리 딸도 너에게 주고 해서 우리 서로 여기 사이좋게 하나 돼서 살자.
다 그 재산도 같이 하나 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제안을 했지만 물론 섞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죠. 그래서 그 다른 방법이 있었는데 미뤘다는 거, 잠잠했다는 게 그 한 가지 잠잠한 것에 대한 그 좋은 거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무슨 일을 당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사고가 났다. 여러분 자동차 사고 난 적 있어요? <laughs> 대부분 다 자동차 사고 한 번씩 나죠. 그러면은 자동차 사고 났을 때 그 가족 중에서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한 사람은 괜찮아? 이렇게 그 괜찮은 거를 먼저 따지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 어떤 사람은 왜 그날 차를 끌고 나가가지고 그렇게 그러냐고, 어? 아니 왜 이렇게 좋은데 같이 가지, 뭐 나한테 운전시키지, 뭐 하지 그러면서 나간 것 자체에 대해서 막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차가 뭐 어떤 차인데 왜 이 차를 끌고 가고 왜, 그래서 이렇게 막 교육하고 뭐 차를 어떻게 운전을 했는지 이렇게 막, 응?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냥 계속 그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그 모든, 저도 그런 쪽에 없잖아 있는데, 이제 점점점 이렇게 예수 안에서 이렇게 변화를 받으면서, 아, 그것보다도 이 선지자적인 사람은 막 지적을 해요. 왜 이렇게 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은, 아, 그때 운전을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지, 이렇게 가르치고 뭐 좀 밝은 날에 이렇게 가서 다음에는 운전을 하라, 뭐 하라, 비 올 때는 이렇게 하라, 눈 올 때는 이렇게 하라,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고, 선지자적인 사람은 막 이제 찍는 거예요. 왜 그냥 그때 운전하고 가가지고 이렇게 했는지. 그런데 이제 그 다른 그 목사 같은 사람은 들어주고, 아, 그랬구나. 아유, 안 다쳤으면 참 다행이다. 격려하고 <laughs> 그렇게 이제 사람의 은사들이 그렇게 좀 있는데 서로 조심해야 돼요. 그럴 때는. 그냥 잠잠하게 같이 이렇게 있어주는 것도 참 좋아요. 위로해주고. 예, 이렇게 사람이 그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냥 어떤 때는 그냥 옆에서 격려해주고, 괜찮아, 괜찮을 거야, 좋아질 거야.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같이 이렇게 해주고.
네, 같이 함께 해주는 게 참 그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뭐 이 말 저 말 하는 것보다 함께 이렇게 있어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아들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오늘 마칠게요. 오늘 뭐 드릴 말씀이 여기는 진짜 그런데 그 아들들 참 정말 무시무시한 사람들이죠. 아마 처음으로 사람을 죽였을 거예요. 시므온과 그 레위는 그 두 사람만 나왔지만은 뭐 그 같이 종들이 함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다른 형제들은 그 살인을 하지는 않고 이 두 형제가, 이 둘째와 셋째가 참 돌이킬 수 없는 삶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 형제들이 노략질을 하고, 하나님이 이런 사람도 사랑하냐 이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그 사람들의 그 무슨 뭐 그 죄과나 뭐 이런 거 말씀 안 드려도 다 알잖아요. 이거는 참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죄를 또 졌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게, 하나님은 이런 사람도 사랑하시냐 이거죠. 하나님은 정말 우리 보기에 정말 이렇게 잔인한 사람들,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있을까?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가 정말, 하나님 용서받기가 어떻게, 네, 그 잘못했다는 말도 하나도 없어요. 하몰과 세겜도 우리 아들이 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세겜도 정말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싹싹 빌면은 그 조금 더 낫을 텐데, 빌지도 않고 그냥 결혼 같이 하자, 같이 연합하자, 뭐 우리가 하나 되자, 뭐 이런 식으로만 하니까, 예, 그거는 정말 사과가 아니죠. 죄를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아들들이 정당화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딸, 우리 여동생을 저렇게 했는데 그게 응? 잘한 짓이냐고 그 아버지한테 막 대꾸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참 저런 아들도 천국 갈 수 있느냐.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좁은 사랑이 아니에요. 어떤 때는 이게 어떻게 가능해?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이런 민족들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은 넓고 깊고 높고, 정말 하늘을 두루마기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형용할 수 없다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너무너무 깊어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특히 기독교인이라도 이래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죄를 졌습니다. 우리 죄를 질 수 있잖아요. 죄를 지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용서를 이제 구하는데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는 용서를 못해. 자기 스스로를 용서 못해. 이 시몬과 이 레위가 그 형제들이 이 평생 이제 자기가 언제 늙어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아, 참 내가 그때 그 일이 이거 너무너무 했구나. 아마 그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 정당화하는 게 언젠가는 그것이, 아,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그런 깨달음이 올 텐데 그거를 용서를 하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과거에 진 것 때문에, 죄 진 것 때문에 용서를 못하고 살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과실을 기록을 안 하세요. 기억을 못 하세요. 아유, 어떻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는데 기억을 못 하세요? 기록을 안 해두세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근데 우리는 기억을 하고 우리는 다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데 하나님은 절대로 기록을 안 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못 믿으시죠? 어떻게 하나님이 내가 옛날에 그 진죄를 어떻게 기억을 안 하셔요? 기억 안 하세요. 우리가 보혈의 피로 하나님께 아랜 그 모든 죄들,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과거, 우리의 현재, 우리의 미래 죄까지 다 십자가에서 지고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죄를 지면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죄를 아뢰면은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럼 우리가 죄를 용서할 때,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 죄를 도말시켜 주시고 깨끗해 주시는 거예요. 과거에는 죄를 덮었습니다. 우리의 그 세상 그 구약에서는 죄를 덮었지만은 신약에서는 이 죄를 보혈의 피로서 다 도말하시고 끝났어요. It's done. Finish. 그래서 우리가 이 레위나 또 시몬이나 그 형제들, 그 야곱도 자기 형 속인 거 뭐 여러 가지 죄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용서받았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돼요. 이거 누구든지 여러분 우리가 그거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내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죄 때문에 무겁잖아요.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죄를 졌는데, 그런데 죄를 내가 여러 번 회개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 다 깨끗이 도말됐다고 여러분 믿어야 돼요. 목사님, 내가 아직까지도 마음이 무거워요. 회개했는데, 고백했는데, 그러면 얼마만큼 더 해야 돼요? 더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믿는 게 중요해요. 내가 마음에 이런 무거운 거 있다는 거는 그거는 내가 accept 한 것이고 내가 킵하는 것 뿐이에요. 하나님의 그 장부, 그 하늘나라에 있는 그 생명책에는요, 우리의 과실을 기록하지 않으세요. 오직 기록하시는 거는 우리에게 상 주실 것만 기록하세요. 하나님은 부정적인 것을 왜 기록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늘나라에 그런 책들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진 죄, 이거 하나님께 고백한 거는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더라도 여러분 이거는 내려놓으셔야 돼요. 물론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잘못했다. 그거는 사죄하고 용서를 빌고 그거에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는 내가 done. 그리고 내 마음에 무거운 이 짐을 가지고 평생 살지 말아야 된다 이거죠. 그 일본 사람들이 총리가 새로 바뀔 때마다 한국에 와가지고 사과하게 만들잖아요. 물론 사과할 짓을 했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우리 일본 너네들 우리들한테 이렇게 했지. 그래서 그거를 그 새 총리 할 때마다 사과하게 만들어요.
한번 생각해 볼 일이에요. 그 일본 사람들도 인정을 할 건 인정을 해야 되는데 또 인정을 안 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요. 일본 사람들이 정말 우리가 그 50년 동안 이렇게 미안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용서하지 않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잘 용서를 하는 민족들이에요. 근데 용서를 제대로 안 하니까. 그런데 하여튼 우리는 우리의 죄, 또 남이 진 죄, 남이 무슨 죄를 짓고, 아, 왜 저렇게 뻔뻔하게 저렇게 살아? 저렇게 저런 일을 해놓고서는 왜 뻔뻔하게 살아? 그렇게 볼 수가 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절대로 우리 스스로에게 그런 짐을 지지 마시고 십자가에 다 내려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를 우리의 모든 죄에서, 정말 끔찍한 죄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서 다 도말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무거운 짐들 오늘 새벽에 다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무거운 쇠사슬이 다 끊기고 이제 자유인으로서 새 피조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새 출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위의 모든 이들을 주님께서 아버지 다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